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365일 좋은 것으로 채워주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7절 말씀입니다. 한 번의 선행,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네덜란드의 영국이 종교적인 문제로 주트펜이라는 도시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필립 시드니라는 유명한 작가도 영국군으로 이 전쟁에 참여를 했는데 중간에 많이 지친 그의 모습을 보고 상관이 얼마 남지 않은 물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수통을 받아 자기 옆에 부상병에게 넘겼습니다. 나보다는 자네에게 물이 훨씬 필요할 것 같네. 부상병의 상태는 목숨을 잃을 정도로 위험했지만 한 모금의 물로 조금이나마 고통을 덜길 바라는 마음으로 친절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이런 그의 모습은 전쟁터를 넘어 영국 본토에까지 전해졌고 지금까지도 필립 시드니는 친절한 사람이라고 불리며 신사다움의 대명사로 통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친절과 배려는 내가 아닌 남을 먼저 생각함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단 한 번의 선행이 닫힌 마음을 열 수 있고 한 생명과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선행을 무시하지 말고 한 영혼의 소중함을 기억하며 주님이 보여주신 섬김을 실천하여 사십시오. 반드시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주님, 남을 먼저 배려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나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을 찾아 예수님 이름으로 도웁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